의 윤영민입니다. 저는 이제 이 아다면은 굉장히 좀 인연이 크고요. 이제 처음에 이제 아다면이 발족할 때 PCG, 그러니까 이제 Professional Consulting Group이라는 컨설팅 회사에서 연구한 AI 과제를 이제 발표하면서 저희의 이제 AI 연구 성과가 이제 실제 상용화할 수 있는 여지를 이제 좀 같이 논의했었고, 그 당시 이제 같이 참여했던 참여사 중에 이제 방금 이제 좀 전에 발표했던 이제 BI 매트릭스의 전략적 협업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회사 설립과 이제 상용화를 이제 성공적으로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다면에서는 이제 저희 솔루션이나 기술에 대해서는 몇 차례 설명드린 적이 있고, 2020년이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그동안 벌써 이제 한 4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좀 또 많은 분들이 새로 참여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먼저 이제 회사하고 솔루션을 간략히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이제 저희 쪽 AI 기술은 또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희는 원래 이제 SCM을 전문으로 컨설팅하는 PCG라는 회사로 이제 출발을 했고요. AI를 연구하게 된 거는 이제 SCM 분야에 어떻게 이제 AI 기술이 접목이 가능할까 하는 거를 이제 서울대와 같이 한번 연구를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저희가 직접 펀딩을 해서 2015년, 그러니까 이제 알파고가 나오기 직전 해에 이제 연구를 시작했는데, 한 3년여 이제 연구를 하면서 이제 이거는 충분히 이제 기술적으로 충분히 이제 현재의 프레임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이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18년에 이제 회사를 설립하고 실제 이제 상용화된 이제 솔루션이 만들어지는 데까지는 한 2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NEMO APS 솔루션을 출시했고, 뭐 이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을 거쳤죠. 뭐 연구소 설립 이후에 이제 다양한 다수의 특허를 획득한다든지 벤처기업 인증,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작년에는 클라우드 서비스 인증까지 획득을 한 그런 상태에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이제 좀 큰 장점은 뭐 물론 이제 AI 기반 기술이 이제 APS, 뭐 최신의 기술을 무장한 그런 회사라는 것도 자랑이지만, 실은 SCM이라는 거는 굉장히 산업별, 그리고 이제 그걸 어떤 응용을 할 거냐의 목적별로 굉장히 다양한 접근과 custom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일한 뭐 납기를 만족시키기 위한 시스템을 만든다 하더라도 make to order냐, make to stock이냐, 아니면 B2B냐, B2C냐, 뭐 다양한 산업, 뭐 화학이냐, 아니면 이제 조립이냐, 산업에 따라서 그 custom이 굉장히 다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산업의 전문성 그리고 SCM의 다양한 경험을 많이 갖고 거기에 맞는 접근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솔루션적인 장점, 그리고 PCG, 그러니까 저희 컨설팅 회사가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전문 인력의 조합을 통해서 최고의 기술로 최고의 전문가가 시스템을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고객한테 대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회사의 중요하고도 큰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이제 주요한 사업 실적은 크게 보면 이제 컨설팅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솔루션 부분이 있는데, 컨설팅 부분은 뭐 아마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뭐 국내 주요한 리딩 기업들은 다 이제 저희가 자문을 하거나 직접 구축, 그리고 이제 현재도 많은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로코어 솔루션 입장에서는 이제 한 3, 4년 정도의 이제 업력을 갖고 있지만 지금 이제 뭐 태림 포장과 같은 이제 제지 포장 업종, 그 다음에 이제 SK 실트론 같은 이제 반도체 업종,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이제 그 연속 산업의 이제 바이오 화학 업종, 그 다음에 이제 창신 CSG나 이제 매일유업 같은 이제 CPG나 이제 조립 업종 이런 등 다양한 업종에서 저희 솔루션들이 적용되고 구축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의 이제 특장점을 간략하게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회사의 솔루션은 이제 NEMO APS라고 그러고 클라우드 버전은 이제 NEMO APS 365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 NEMO APS라는 게 AI를 기반으로 탄생을 했기 때문에 그 AI 기반 기술은 이제 강화학습이 되겠고요. 그래서 딥러닝 기반으로 이 강화학습이라는 솔루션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이 모델을 이제 학습하고 시뮬레이션 하기 위한 기술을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화학습이란 거는 항상 이제 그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 대상을 묘사하는 시뮬레이터가 이제 항상 동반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생산 현장 아니면 이제 공급망의 형태와 그 다음에 이제 흐름을 이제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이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기술이 만들어지는 데는 이 시뮬레이터를 만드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공을 들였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뮬레이션 기술들이 이제 항상 robust하게 어떤 통일된 모양을 가지고 다양한 고객한테 대응 가능할 수 있도록 강력한 그 기반에는 이제 모델링 기법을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든 DB나 아니면은 이제 정보의 모습이 모델링 syntax를 통해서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 모델링 syntax가 complete 하면은 이제 시뮬레이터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analysis 부분은 이제 이 SCM 분야에서도 역시 모든 SCM 솔루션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이제 중요한 뭐랄까? 그 최종적인 목적이죠. 그래서 고객, 사용자가 이제 계획의 결과 그리고 계획과 실행의 갭을 어떻게 확인하고 원인을 추적해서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analysis 기능들을 이제 강화해 왔고, 앞에 이제 BI 매트릭스도 이제 동일하지만 저희도 이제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사용자 중심의 사용자가 필요하는 그런 이제 다양한 정보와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는 이제 이 딥러닝과 그 다음에 이제 생성형 AI를 통한 이제 분석 이 부분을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은 뭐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클라우드로 이제 완전히 전환이 됐고요. 물론 이제 on-premise로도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 APS 서버 플랫폼이 이제 뭐 AWS나 뭐 그다음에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에는 지금 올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SAP BTP에 지금 또 한 고객에서 이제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플랫폼에 올리는 거는 되게 뭐 어렵지 않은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양한 그 용도에 맞춰서 이제 뭐 메모리나 DB를 auto scaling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legacy하고 연동하는 그런 이제 ETL 서버 기능, 그 다음에 on demand로 이제 다양한 고객과 응용에 대한 이제 tenant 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챗 GPT나 이제 제미나이 등등 이제 여러 가지 생성형 AI와 연동하기 위한 이제 APS 365, 저희는 이제 지니어스라고 그러는데 APS 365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최신의 뭐 가장 어린 이제 APS 솔루션 업체지만 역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장 최신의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APS 엔진이나 AI나 NEMO 플랫폼 모두 이제 최신 기술로 주로 이제 파이썬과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언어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최신의 이제 AI 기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쉽게 채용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구성은 이제 baseline을 구성하는 이제 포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ster planning, factory planning, 그 다음에 뭐 inventory나 material planning, 여기가 안 없지만 이제 forecasting 뭐 이런 영역에 이제 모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AI 에이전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지원하는 AI 에이전트 두 가지가 이제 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저희 회사와 솔루션 소개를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AI 기술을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의사결정형 AI는 저희는 이제 강화학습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강화학습 AI는 단순하게 이제 자기가 의사결정하기 위한 정보를 어디서부터 이제 받을 수 있냐면 이제 시뮬레이터라는 걸 통해서 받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의 알파고를 생각하시면 돼요. 바둑판 자체는 이제 하나의 시뮬레이션 판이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들어오는 상태 정보를 받아서 그때 다음 수는 어떻게 두는 게 가장 좋으냐. 여기에서 이제 그 목적은 승부를 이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state action reward라고 그러고, 저희는 이제 state는 이제 생산 현장의 다양한 상태가 되겠죠. 뭐 재고나 설비 상태 이런 것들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은 뭐 납기를 줄일래, 설비 가동률을 높일래, 아니면 이들에 대한 뭐 combination이냐, 뭐 이런 것들이 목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션은 그랬을 때 뭐 어느 설비를 이제 먼저 할까, 아니면 이제 어느 제품을 어느 설비에다 할당할까, 뭐 어느 사이트를 보낼까, 뭐 이런 할당이나 sequencing이나 balancing에 관련된 그런 의사결정을 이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강화학습 방식의 인공지능은 실은 이제 뭐 필드에서의 데이터는 저희는 직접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 엔지니어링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 다만 제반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나 그 결과들은 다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진다. 그래서 시뮬레이터가 얼마나 현장을 잘 묘사하느냐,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학습의 질과 그 퀄리티가 이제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기술의 좀 차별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물론 이제 AI를 쓰는 뭐 업체들은 요즘에 AI 안 쓴다 그러는 업체가 없죠. 그래서 이제 다 쓰고 있는데, 다른 쪽이 쓰는 방식과 저희가 쓰는 방식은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기존 업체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기존의 내연기관에다가 이제 전기차를 이제 뭐 이렇게 배터리를 얹은 뭐 이런 배터리와 그 또 그 모터를 단 그런 이제 좀 어색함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기존의 APS가 이런 AI와 연동될 수 있는 이제 시시각각으로 진행되는 의사결정을 연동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적인 기반이 이제 좀 잘 안 돼 있죠. 그래서 뭐 자바나 C++나 뭐 이런 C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구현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 그 AI가 이 계획을 수립하는 진행 과정 중에서 발생하는 각각의 정보를 받아서 그때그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제 계획이 한번 돌고 나면은 그 데이터를 받아서 이제 해석하는 뭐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보통 접근을 합니다. 뭐 물론 이제 API를 통해서 이제 뭐 중간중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연동 자체가 이제 좀 어려움이 있다면은 저희는 이제 AI 연동을 기본 목적으로 하고 그 플랫폼을 설계했기 때문에 엔진이 도는 이 시시각각의 이벤트 처리 과정에서 모든 과정을 다 AI하고 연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가 필요로 하는 일종의 이제 그 상태 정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중간중간 시뮬레이션이 갖고 있는 예측 정보를 플랫폼 내에 대시보드 형태로 AI가 항상 참조하고 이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구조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AI의 학습 역량이나 그 다음에 이제 깊이가 좀 다르다. 이렇게 좀 다른 회사를 이제 뭐 이렇게 낮추는 건 아니고 저희 회사의 좀 차별점을 그렇게 좀 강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건 이제 저희의 이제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해보니까 분명히 문제를 푸는데 이게 진짜 그러면 완전히 푸는가, 정말 corner case도 이제 푸는가 하는 부분이 이제 좀 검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렸는데 뭐 sequencing이라든지 allocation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veggie problem이라고 이제 veggie 피자 문제라고 이제 이 산업공학이나 최적화 부분에서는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이제 문제 유형인데 뭐 지금 그걸 설명드린다기보다는 이런 이제 corner case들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런 corner case의 최적화는 어떻게 돼야 하는지를 이제 미리 설정을 해놓고, 아, 얘가 이제 이런 문제들도 다 최적점에 도달하는 거를 이제 검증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state라든지 reward라든지에 대한 설계, 그리고 이제 뭐 파라미터의 설정이라든지 normalization이라든지 속도에 관련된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해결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푸는 게 완벽하게 풀 수 있다. 충분한 시간만 있으면은 100% 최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제 확신을 가지는 그런 이제 좀 시간을 가졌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여러 가지 또 저희가 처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일단 그 학습 모델의 이제 이 강건성, robustness인데 예를 들면 이제 게임에서 이제 이 강화학습이 많이 사용되는 거는 게임은 딱 정해진 규칙과 환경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SCM은 그 환경이 변화무쌍하고 예를 들어서 제품 수라든지 설비 수라든지 그런 것들이 시시각각 바뀔 수 있는데 만일에 이런 부분이 변화가 생기면은 state의 수나 노드의 수가 변화가 생기면서 학습을 재학습, 그러니까 기존 학습을 이제 버리고 새로 학습해야 하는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시도를 해왔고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그 CNN이죠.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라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이미지를 3차원 이미지를 reducing 하면서 이제 featuring을 하는 그런 기술을 적용을 해서 이 학습 모델의 강건성을 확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저희 성과가 되어 있고, 물론 이제 이 안에서도 여러 특허가 나왔고, 그래서 뭐 machine이라든지 뭐 product라든지 state 이런 정보들을 reducing해서 항상 일정한 패턴으로 저희가 만들어내는 부분을 이제 갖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연동 시뮬레이션 기술인데, 실은 이제 저희는 학습을 할 때 있어서 학습을 얼마나 빨리 하느냐에 있어서는 이 연산, 그러니까 GPU의 속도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뮬레이터가 얼마나 빨리 도느냐. 그러니까 시뮬레이터가 한 10,000번에서 많으면 한 30,000번 이 정도 돌아야 이제 이렇게 안정이 되는데, 작은 모델은 뭐 1,000번 이내로 다 안정이 되지만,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수시간에서 최소한 아무리 길어도 24시간 내에 이제 결과를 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학습하기 위한 이제 학습 속도를 높이는 데 이제 많이 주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구간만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반복한다든지 multi-core를 통해서 이제 다수의 시뮬레이터를 동시에 돌려서 이제 학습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학습한다든지, 이런 이제 다양한 기법들을 이제 시뮬레이터에 적용을 해서 학습하고 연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은 이제 그 강화학습 의사결정 이제 AI에 이어서 이제 사용자 지원을 위한 이제 생성형 AI 부분이 되었고요.
이 생성형 AI 부분은 앞서 이제 BI 매트릭스에서 설명한 내용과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실제 이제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하는 내용인데, 뭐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사용법에 대한 도움이나 모델링에 대한 뭐 기준 정보의 조정이나 모델 조정에 관련된 자문, 그 다음에 이제 분석 reporting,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겠고요. 뭐 앞서 이제 뭐 황선민 박사가 말씀하셨듯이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제 root cause를 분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root cause까지 분석하는 부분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는 조금 더 이제 장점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력한 NemoSyn이라는 모델링 syntax하에 이제 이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예, 학습의 rulebook을 잘 만들어주면은 그게 여러 다양한 모델이나 그 다음에 이제 고객 instance에 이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반화 가능한 이제 그런 학습이 가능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학습 방법이 이제 fine tuning과 이제 RAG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좀 그냥 말씀드리면 이제 fine tuning 방식으로 먼저 학습을, 그러니까 이 모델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잘 되면은 이제 RAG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AI의 발전 로드맵은 이제 뭐 지금 이렇게 되는데, 제가 제일 고민하는 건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multi AI를 어떻게 이제 연동시킬 거냐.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뭐 이렇게 할당 AI, 그 다음에 balancing AI 이런 게 같이 돌지만 각각을 학습시켜서 이제 붙이는 방식이고, 이제 스타크래프트의 멀티플레이어들처럼 이제 이 각각의 AI들이 어떻게 이제 hierarchical하게 아니면 collaborative하게 이제 학습을 시킬 거냐 하는 부분인데, 뭐 이게 기술이 어려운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아직까지 그 부분에 이제 많이 못 하고 있는데, 앞으로 좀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형 AI 부분이 또 이제 강화학습과 연동하는 부분들이 이제 또 저희 고민입니다. 특히 계획의 결과는 이제 아무리 KPI를 잘 맞춰도 미묘하게 이제 계획자들이 갖고 있는 그런 선호도라든지 현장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생성형 AI를 통해서 찝어내고 픽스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학습을 증강 강화학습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드는 것이 이제 저희가 다음 과제로 좀 보고 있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이상이 이제 저희 그 회사와 그 다음에 현재까지 진행됐던 AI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걸로 드렸습니다. 예.
예, 발표 수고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지금 적용하고 있는, 적용한 회사들 쭉 얘기했는데, 이제 NEMO APS 또는 NEMO APS 365, 이제 클라우드까지 포함해서 어떤 산업 기업이 우선적인 타겟이 되고, 이제 그런 회사들이 이런 이제 그런 회사들이 우선적으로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 얘기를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뭐 어느 산업이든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능들이 이제 산업별로 잘 분화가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솔루션은 처음에 이제 반도체를 처음 AI 모델로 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나 이제 그다음 조립 산업이 이제 먼저 주가 되었고요. 근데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하면서 연속 산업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뭐 설비 타입, 그다음에 이제 프로세스 플로우에 맞는 이제 그런 공정 흐름 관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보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모델은 이 조립, 그다음에 이제 부품, 그다음에 제지나 이제 뭐 포장과 같은 이제 가공, 그다음에 바이오와 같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삼성 바이오 같은 이제 바이오 화학 다 저희가 이제 잘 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저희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